자, 오늘 해볼 게임은 예, Five Days at Greg Hotel, 슈렉 호텔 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자. 어. 짭렉 호텔. 어, 저작권 이슈로. 어. 음, 분명히 공포 게임이니까. 이래서 선글라스 쓰고 있죠? 저작권 피하려고. 예. 그래도 호텔 왔으니까. <clears throat> 모종의 이유로 당신은 집을 떠나 살기 위해 새로운 도시로 이사했습니다. 당신은 직업이 있지만 아직 새 집을 살 충분한 돈이 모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그렉 호텔에서 오 일을 지내기로 결정했고 새 직업으로 새 집을 사는데 필요한 돈을 마련하는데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도착했군요. 예. 여전하네. 예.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그렉 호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오박 묵을 방을 얻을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이 층에 빈 방 있습니다. 음. 예. 투에서는 더빙까지 했, 했었잖아. 이게 원이기 때문에 확실히 이제 개발이 덜 된 모습이죠. 사실. 예. 뭐야? 문 더빙 안 돼 있잖아. 맛이 없는데. 뭐야? 어? 뭐야 이거 돌아가? 어, 왜 돌아가지? 어? 어? 뭐지? 뭔가 짤깍한 소리가 들렸는데? 어? 이게 열린 건가 설마? 아! 어, 이거 진짜 몰랐는데? 어? 아, 이건 진짜 저도 모르는 거예요, 진짜로. 아니, 이거 나 진짜 몰라. 아, 아! 아, 네. 어, 아니, 진짜, 아니, 진짜 몰랐던 건데. 어, 아니, 어, 어, 에, 어? 저런 게 있었어? 아, 진짜. <laughs> 진짜 개해바네. 예. 어? 갑자기 뭐 기어가지 않았나요? 어, 안 열리잖아.
아무튼 예. 방으로 돌아왔고요. 자기 전에 화장실에 가야 해. 또 시작인 것 같은데? 예. 이런 게임 특. 또 시작이구만. 예. 또 화장실 가야지. 음. 실례지만 화장실은 어디에 있나요? 화장실은 왼쪽 첫 번째 문입니다. 예. <clears throat> 화장실 깔끔하네. 좋아. 어. 좋아요. 시원하게 쌌고요. 어. 여긴 닫혀있네. 이제 가서 자도 되겠죠? 예. 가보자, 가보자. 음. 가서 바로 자야겠구만. 저렇게 싸면은 헐어, 진짜로. 첫 번째 밤이 끝났습니다. 두 번째 밤. 예. 두 번째 밤. 금방금방 오는디? 저기 오늘 뭐 하고 있었어요? 물어봐도 될까요? 아, 제가 잡은 새로운 일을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새 집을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굉장하군요. 그런데 제가 청소할 게 좀 있는데 할 시간이 없어요. 돈 받고 저 좀 도와주실래요? 좋은 생각인 것 같네요. 좋아요. 등 뒤에 있는 상자들이 보이나요? 위층 첫 번째 방으로 상자들을 옮겨주세요. 오케이. 이거, 이거? 첫 번째 방? 오케이. 예. 가보죠. 첫 번째 방이면 요거죠? 여기? 무기들이 있다니까, 이거? 보이죠? 망치, 단검, 화, 활? 활도 있어? 어? 어? 왜 주어지냐, 이거? 어? 이거 크게 한 방 먹일 수 있겠는데? 어? 아, 뭐야, 효과음. 아니, 어디 초보 유튜버가 필수로 어? 다운받아야 할 효과음 목록 육십세 가지에 들어있을 법한 이 효과음 뭐지? 아니, 슈발. 이거 맞아?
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 잠깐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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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 끝이 아니야. 어. 아니, 이게, 예. 아니, 비밀 엔딩, 시크릿 엔딩이었나봐. 시크릿 엔딩. 예. 어, 예. <laughs> 시크릿 엔딩까지. 좋았습니다. 빠르게 진행할게요. 아니, 슈렉 저렇게 죽여버리는 게 어딨어. 일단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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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층, 이 층 가고요. 어. 아, 아, 우. 이 층 갔다가 화장실 갔다가 화장실, 예, 화장실 가고요. 공략 방송 하겠습니다. 예. 슈렉 호텔 원 공략 방송하기. 빠빠바바빠빠빠바밥. 나 아직도 슈렉 춤추던 게 머릿속에서 떠, 떠나가지가 않네. 뿌다다다다닥! 아우, 씨. 나는 이어폰으로 들으니까 이게 서라운드가 지린단 말이야. 어, 어. 이 소리의 그 입체감이 좋았습니다. 음. 자, 두 번째 밤 왔죠. 예, 박스 옮겨달라고 하겠죠. 음. 박스 올라 옮기러 갑시다. 이런 소리 좋아한다고요? 뭔 소리예요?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 박스를 안 들고 왔네. 아, 뭐, 아, 아니, 아우, 두 개씩 못 드냐? 반갑습니다. 은하싸면서 밥 먹을 수 있지. 학, 학창시절에 다 그런 거 아니었어? 오케이. 쭉 옮겨, 쭉 옮겨. 음, 음, 음. 옮겨, 옮겨. 둘.
아오. 하나, 마지막 하나 남았다. 음. 음. 오케이, 셋. 마지막이죠. 힘드네, 이거 집 옮기기. 그치. 그치. 다 된 건가? 그러니까 약간 계단에서는 슬로우가 있어요. 다 했다. 수고했어요. 이제 어서 자러 가도록 하세요. 돈은 내일 줄게요. 안녕히 주무세요. 아니, 당장 줘야지. 이거 내일 네가 줄지 안 줄지 어떻게 알아, 이거. 어? 아, 딱 봐도 사기꾼 같은데. 올라가기 전에 화장실에 가야 하는데. 아, 아, 진짜 양아치 새끼 저거. 아! 아, 두 번이나 싸네. 아니, 탈장되겠어 진짜. 이거 설마 나뭇잎이야? 야, 누가 나뭇잎을 있다고. <laughs> 아, 저 오리기라도 하던가. 어. 아니, 그냥 누끼라도 따던가. 이거 뭐냐? 어, 대단한데? 누끼도 안 따. 좋아요. 이제 자면 되겠죠? 또 열리는 거, 열리는 데 없나? 이건 자판기. 그냥 그림이었네? 여긴 안 열리고. 좋았습니다. 어? 아니, 목이 삼백육십 도 돌아, 아, 백팔십 도 돌아가는데? 삼백육십 도랜다. 백팔십 도. 아니. 어서와요. 어제 잠은 잘 주무셨나요? 잘 못 잤어요. 어젯밤에 악몽을 꿨거든요. 아, 정말 유감이네요. 그래도 괜찮길 바랄게요. 오늘도 당신에게 부탁할 새로운 일이 있거든요. 어제 박스 놓은 방에서 빗자루를 가지고 와서 화장실 바닥 청소를 해주세요. 이제 그냥 불어먹네. 예. 슈렉이 왜 이렇게 빨간 게 아니라 원래 초록색인데 저작권 걸려가지고, 예, 빨갛게 칠하고 그렉이라고 이름을 바꿨습니다. 자, 빗자루 들어주고요.
청소해야겠지? 아, 청소? 오케이. 끝났나? 뭐야, 다 한 거야? 다 했어요. 뭐야? 열쇠, 열쇠 구했고요. 이거 어디 열쇠냐? 어? 뭐라 적혀있냐? It's too late, run here. 어? 뭐라고 적혀있는 거야? 어, 겹쳐져 있는 건가? It's too late, run there. It's too late, run. There was a way to to kill Shrek, Shrek, Shrek Night two? 뭐, 뭐? 잘 안 보여. 이거 뭐야, 이거? It's too late. 아니, 씨. 모르, 모르겠네. 어, there was a way to kill Shrek in night two. 뭐라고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예, 뭐라 적혀 있습니다. 슈렉을 죽이라 되어 있나? 뭐지? 음. 아, 두 번째 밤에 슈렉을 죽였어야 된다 이건가? 아, 비밀 엔딩 힌트인가봐. 지금 슈렉을 죽이기 너무 늦었다. 두 번째 날에 죽였어야 된다. 이런 말인 것 같은데? 어, 동키 눈알이, 그죠? 어, 두 번째 날에 아까 secret 또 엔딩을 봐버렸기 때문에 다시 놔야, 놔야 하나? 다 놓고, 예. 이제 안 돌아가네. 아까 돌아가더니, 그죠? 자야 되나? 일단 잘게. 달리면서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어? 나 뒤로 달릴 건데? 어. 어. 귀 터질 뻔했잖아!
생애 최악의 악몽을 꿨어. 난 지금 잠을 잘 수가 없어. 아, 귀 터질 뻔했네. 이거 에프피에스는 왜 나오는 거야, 이거? 프레임은 왜 나오는 거야? 어? 설정 나가기가 아니었어? 설정 나가기가 아니었어? 아, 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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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가기가 설정 나가기. 아! 진짜 공포게임은 공포게임이구나. 아, 슈발. 으, 아, 아, speedrun 하겠습니다. 아, 좆같아. 아까 죽였어. 아까 시크릿 엔딩. 금방 하면 됩니다. 아, 진짜. 아, 미칠 것 같아. 미칠 것 같아. 또 똥소리 들어야 되잖아. 이 입으로, 입으로 낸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똥소리가 아니라 입으로 낸 소리야, 입으로 낸 소리. 두 번째 날까지 응가싸거든요. 어, 배방구. 음. 뭐 복수야. 금방함, 금방함. 금방함, 금방함. 진짜 금방함. 음. 벌 상자 옮기 벌써. 공략 방송이잖아요, 여러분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갑자기 오른쪽 위에 에프피에스가 뜨길래 뭔가 해가지고 끌라 했는데 갑자기 어, 어, 억울해. 계단에서 왜 내려지는 거야 도대체? 끈끈이 걸린 것 마냥. 좋아요. 문, 문 개 많아 그냥.
음, 다 옮겼죠? 가서 말 걸면 되나? 오케이. 이러면은 화장실 가야 한다 하고 한번 싸면은 네. 배방구 소리라고 생각해. 배방구. 어. 리얼. 자, 마지막. 됐다. 이제 더 이상 응가 안 쌀 거야. 응. 좋았어. 자, 빗자루 가져옵시다. 어. 좋아요. 화해 청소 때려주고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다 했다, 다 했어. 벌써 다 했어. 그래서 열쇠 가지고 여기 한번 깠다가 문 여는 소리, 병아리 같은 소리 나는 것도 힘없다고요? 이 정도면 정상인데? 슈렉호텔 투를 먼저 했거든요. 투가 소리가 지려. 문 여는 소리가. 말이 안 됨, 그거. 자, 다시 잡니다. 음. 자, 여러분들 소리 조심. 소리, 소리 꺼드릴게요. 갸, 슈렉 달려온다. 슈렉 달려온다. 달려오죠? 이게 좋아요. 생애 최악의 악몽을 꿨어. 세 번째 날 한밤중. 봐봐, 오른쪽 위에 에프피에스 뜨길래 아니 뭐지? 설정인가? 이래가지고 들어갔다가 나가버려가지고. 아, 악몽인가? 어?
뭐지? 뭐지? 사-, 사람 한 명 담겼나 본데, 어? 어, 한밤중인데 왜 아직도 깨어 계세요? 방금 또 악몽을 꿨어요. 그나저나 어디 갔었어요? 화장실 청소하고 나니까 없어졌잖아요. 미안해요. 일이 생겨서. 그리고 화장실 확인해봤는데 아주 깨끗했어요. 감사합니다. 가서 자도록 하세요. 한밤중이에요. 가서 자! 어. 무섭다잉. 어. 사람 한 명 드럼통에 담겨있을 것 같네. 가서 자라는데 뭐 자야겠죠? 누르는 것도 없고요. 어. 잠이나 자자고. 세 번째 밤에 잠을 잤다. 네 번째 밤. 어? 어? 아니, 상태가 이상한데요? 풍 하는데 풍? 어. 무슨 일 있어요? 아, 네네, 다 괜찮아요. 고, 고칠 거긴 한데 조명에 좀 문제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제가 해줬으면 하는 일이 있나요? 아니요. 사실은 있어요. 피를 무서워하시나요? 어, 아니요? 왜 물어보는 거죠? 다시 가서 빗자루를 가지고 화장실에 있는 지저분한 것들을 치워주세요. 했잖아요? 어이씨, 너무 가갑적인데? 헉! 이 새끼야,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 여기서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당장 여기서 나가야겠어! 아니, 문도, 물도 내려지네? 어. 감금당한 거 아니야? 어. 아. 어. 아니, 감금. 어, 뭐야, 여기, 뭐야, 백룸, 백룸 아니야? <laughs> 아니, 뭐지? 어, 못 나가네? 교관님이신가? 와, 턱 봐봐. 그냥 타노스 저리 가란데? 날 보내주지, 붉은 뚱땡이 괴물 새끼야. 만약 네가 내기에서 이긴다면 보내주지. 양파 사십 개를 모으도록 해. 실패한다면 너의 피부로 깔개를 만들어주마. 일 분의 제한 시간을 주지. 조카 그래. 후딱 움직이지 않으면 널 죽일 테다. 어?
아니, 일 분은 너무한데요? 양파가 근데 왜 이렇게 생겼냐? 어디 그 쿵야 거기서 나올 법한 생겼네, 그죠? 양파 쿵야. 어. 아, 이거 시간이 좀 모자란데? 오, 다 돌아왔잖아. 어? 어? 그니까 이거 거리가, 어, 이거 그렉의 함정이었구나. 어? 바로 끝나진 않는데? 뭐 오는 거 아니야? 잠깐만요. 뭔가 불안한데? 아, 슈, 이럴 줄 알았다. 아, 뭐야 이게. 직각보행! 직각보행! 와! 어, 막다른 길이다. 좆됐다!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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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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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컨트롤. 여섯 개, 다섯 개. 어, 어. 셋, 셋, 둘, 하나. 하나 어딨어? 하나 어딨어? 아, 하나 어딨어? 어, 여기 있다.